안녕하세요. 오 분 골프과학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번 그립 잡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조금 더 그립에 관련된 자세한 설명과 그립 잡는 팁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립. 뭐 다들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그냥 막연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정말 이게 골프에 있어서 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조건이다. 정말로 스윙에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되게 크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으시더라고요. 자, 본인은 보통 그립을 잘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그립만 잘 잡고 있다면 스윙은 시간이 지났을 때 무조건 잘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왜냐면은 자, 제가 늘 인지하는, 이야기하는 뭐 인지에 관련된 도구에 대한 인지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몸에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뭔가요? 그립이죠. 자, 어떤 마디에 어떤 방식으로 그립을 잡고 있냐에 따라 가지고 도구가 나한테 오는 피드백이 결정이 되겠죠. 그렇죠? 예전에 잭 니클라우스나 벤 호건 같은 위대한 선수들이 그립의 중요성에 관련돼서 설명할 때, 자, 그립만 잘 잡고 어드레스만 잘 쓰면은 뭐 그 샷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다. 뭐 잭 니클라우스 같은 경우도 어드레스가 구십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을 때 제가 중학생 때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들었, 이제 했었던 생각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였었는데 공부를 할수록 참 느끼는 게, 아, 역시 한 시대를 이제 담당했던 선수들은 다르구나 라는 거를 느낍니다. 어, 그때 그 시대에 지금 같은 그런 데이터들도 없을 때 어떻게 그렇게 몸의 체감으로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는지 어, 역시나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뭐 그립 잡는 방법 늘 이야기를 많이 드렸지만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 예전에 pressure point 이야기했었죠. Pressure point 일 번, 저 오른쪽 여기 생명선 여기 들어가는 쪽, 그리고 pressure point 이 번 여기 왼손 손가락 세 개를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pressure point 삼 번이 요 검지 이제 두 번째 마디 바로 요 밑에 옆쪽, 그러니까 마, 관절 오른쪽 검지 첫 번째 관절 바로 밑에 쪽이죠. 자, 이쪽이 pressure point 이제 삼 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립은 왼쪽 손가락으로 잡은 걸어 놓은 상태에서 오른손 이제 생명선이 요 엄지 라인으로, 엄지가 요 생명선 라인으로 들어와서 세 번째 검지가 이렇게 여기를 딱 걸어주면 되겠죠.
네. 그리고 뭐 interlocking을 잡던 오버래핑을 잡던 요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립은 항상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주는 게 우리가 스탠다드한 스윙을 하는데 조금 더 항상 도움을 줄 거고, 반대로 뭐 디셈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의도 자체가 손목에 제약을 걸려고 약간 single shift, zero shift 스윙 패턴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그립을 이렇게 오히려 손바닥 쪽으로 많이 잡죠. 그래서 요것 또한 뭐 절대적인 거는 아닙니다. 다만 제가 추구하는 방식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내추럴 포지션이라고 하죠. 그립의 이제 내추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손목에 이제 삼십 도 굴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통 내추럴이라는 개념 자체를 좀 잡기 어려워 하시는데, 자, 요거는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요렇게 한번 봐볼게요. 호주머니에다가 손을 이렇게 넣으신 후에 그냥 앞으로 빼셔서 그냥 편하게 툭 떨어뜨려 보세요. 자, 이때 손목의 각도가 옆이 아니라 살짝 대각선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쪽 방향으로. 자, 그 상태가 그대로 잡히는 게 거의 내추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망치질을 할 때 손목 각도가 거의 딱 내추럴 상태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일자로 돼 있는 게 절대 내추럴이 아닙니다. 일자는 오히려 위크로 들어가고요. 자, 손목의 굴절이 삼십 도 정도 익스텐션 된 상태가 우리가 내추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 저는 오히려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내추럴 상태보다는 살짝 더 돌아가 있는 세미 스트롱이나 오히려 스트롱 그립 쪽을 더 추천을 하죠. 이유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페이스가 살짝 닫혀 있는 게 오히려 몸을 쓰는데 피드백이 더 좋더라 라는 이제 뭐 연구 결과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오히려 닫혀 잡는 걸 조금 더 선호를 하고, 어, 실제로 레슨을 해봤을 때 오히려 약간 스트롱 그립 쪽이 아마추어 분들이 피드백이 훨씬 더 좋다는 거를 체감했고요. 자, 그리고 클럽 스피드 측면에서도 보세요. 자, 손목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여기 손바닥이랑 손목이랑 손가락이랑 손목이랑 어디가 모멘텀의 크기가 더 큰가요? 당연히 손가락 쪽이죠. 그렇죠? 그래서 같은 손목 각도를 움직여도 오히려 클럽의 변화가 손가락이 훨씬 더 크겠죠. 그러니까 야구 선수들 재능 중 하나라고 부르는 게 손이 커야 된다고. 그래야 손목각이 똑같이 움직였을 때 변화값이 훨씬 더 크니까요. 스피드 측면에서도 손가락으로 잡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이득이겠죠. 자, 그러면 팁을 하나 드리자면, 보통 이제 아무리 손가락으로 잡으려고 해도 손바닥 쪽으로 좀 많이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마추어분들이 클럽을 이렇게 내려서 보통 많이 잡으시는데, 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손등이 익스텐션 된 상태에서는 손가락으로 많이 잡히고요. 손등이 이렇게 flexion, ulnar deviation 된 상태에서는 손바닥 쪽으로 그립이 많이 잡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립을 조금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채를 밑에서 내려놓은 상태에서 잡지 마시고 음, 위로 올려서, 자, 채를 구십 도로 만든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면은 아무래도 어떤가요? 손목이 꺾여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립은 비교적 훨씬 더 수월하게 손가락으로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페이스를 조금 더 닫혀 잡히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채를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자, 몸을 일직선으로 놔둔 상태에서 클럽을 뭐 닫혀 잡히고 싶은 만큼 뭐 한 시나 한 시 반 방향으로 놔둔 상태에서 왼손을 손가락으로 딱 잡고 채를 돌리면 어때요? 손등이 많이 스트롱 그립 쪽으로 잡혀 있죠. 그리고 오른손을 그대로 잡으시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그렇죠? 자, 반대로 이번에는 클럽을 열한 시 방향으로 보낸 상태에서 그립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요. 자, 이번에 다시 복구시키면 어떻게 돼 있죠? 이번에 위크하게 잡혀서 손등이 이렇게 flexion 되어 있는 상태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립도 당연히 아까보다 훨씬 더 손바닥 쪽으로 잡혀 있을 거고요. 그래서 페이스를 조금 열어 잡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에서 열한 시 방향, 그렇죠? 왼쪽이죠. 왼쪽으로 보내놓고 그립을 잡고 돌리면은 페이스가 좀 열려 잡힐 거고요. 반대로 내가 너무 위크하게 잡고 손바닥으로 잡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시나 뭐 심하신 분들 뭐 두 시도 괜찮고요. 좀 많이 우측으로 보내놓은 상태에서, 자, 이때 주의할 점은 같이 이렇게 몸이 돌아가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몸은 딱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클럽만 우측으로 보내서 손가락으로 잡고 다시 열두 시로 돌리면 손등은 약간 꺾인 상태에서 잡히실 거예요. 너무 밑에서 이렇게 잘 잡으려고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잡지 마시고 웬만하면 클럽은 위에서 잡아서 들어가시는 게 그립 연습 처음에 교정을 하실 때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